근데 이거 만약에 축구라고 치면은 나 오늘 약간 티셔츠 더 레드 입고 와야 되나 되게 고민했거든. 월드컵이라고 해가지고. 근데 축구라고 치면은 팀이 어디와 어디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혜미니온느입니다. 오늘은 평소랑은 좀 다르게 좀 재밌게 와인을 비교해보고 싶어서 기획한 와인 월드컵 레드와인 편입니다. 오늘은 8병 8강을 거쳐서 토너먼트 방식으로 결국 우승자를 정하게 될 텐데요. 8강의 4병을 먼저 소개해드리고 2병, 2병씩 비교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5만원대의 8병의 와인을 각 대륙과 주요 와인 생산국에서 선정했습니다. 저까지 꽉 찬 4명의 게스트와 함께 nose, 그다음 palate, 맛, 그 다음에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변화하는지 dynamics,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한번 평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까지나 저희의 주관적인 의견이니 너른 마음으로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나름 공정한 심사를 위하여 와이너리의 역사나 와인 메이커 이런 얘기들은 좀 생략을 하고 가격도 마찬가지로 먼저 설명하는 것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승자가 정해지고 난 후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8강의 1조 4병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2병은 요렇게 피노누아로 선정을 해봤는데요. 브루고뉴 피노누아, 이제 필립 바똥을 하나 골랐고요. 그 다음에는 미국 피노누아, 메이오미 피노누아 골랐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두 개가 1조의 첫 대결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8강 2조는 요렇게 두 개를 골랐습니다. 이탈리아의 자존심이죠. 끼안티 클라시코 폰토디와 프랑스 보르도의 푸피유, 요렇게 두 개 골랐습니다. 한번 그럼 가보실까요? 8강 1조의 와인은 정통의 프랑스 부르고뉴 와인과 떠오르는 강자 미국의 피노누아 와인입니다. 가보실까요? Go go! 이게 잘 안 보이더라고요, 영상으로 보면. 근데 여기서 보면 얘는 햇빛에 비춰보면 완전 루비 색깔이거든요. 좀 투명해요. 지브리 샹베르탱은 필립은, 도멘 필립은. 그리고 메이오미는 확실히 컬러가 플럼 컬러예요. 플럼 컬러. 빨리 게스트들과 한번 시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laughs> 8강 1조의 대결 메이오미와 그 다음에 도멘필립, 노즈, 그 다음에 팔레트 맛, 그리고 dynamics 측면에서 한번 게스트들 의견을 들어볼게요. 첫 번째 노즈는 어떠셨어요? 두 개가?
전 노즈만 보면은 막상 막한 것 같아요.
노즈만 보면 사실 메이오미가 크레파스 향이나 이런 것들이 좀 나주고 나중에 오크 향도 올라와주고, 근데 그거에 비해서 도멘필립은 지금 기준으로는 진짜 좀 이렇게 시원한 숲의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향은 각자가 다른 개성이 있는 것 같고, 두 번째, 세 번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처음에 딱 열었을 때는 메이오미는 되게 달콤한 향이었고 샴베르땡은 좀 무미건조하다? 라는 느낌이 들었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마셔보니까 메이오미는 여전히 달달한 뉘앙스가 올라왔고 샴베르땡은 좀 시원하기도 하고 또 달달함이 올라오고 그랬어요. 근데 메이오미의 달달함과 샴베르땡의 달달함은 좀 다르게 느껴졌고 메이오미가 약간 포도 젤리? 마이구미 이런 느낌이라면 샴베르땡의 그런 달달함은 포도의 그냥 달달함? 예를 들어서 딸기를 먹었는데 새콤달콤하다 할 때 그런 달달함. 그리고 좀 자연의 맛에 가깝다고 해야 하는 그런 달달함이겠지요?
훨씬 더 그냥
얘는 명백하고 일단 양을 봐.
힘을 내, 메이오미!
남은 양을. 되게 명백하잖아요.
솔직해.
<laughs> 되게 진짜 솔직해 사람은.
솔직해. 그리고 어쩌면은 저는 이 마리아주 때문일 수도 있을 것 같지만 이 오리고기와 저희가 지금 훈제 오리고기랑 먹고 있죠. 근데 이 오리고기와 저 샴베르땡이 되게 잘 어울려요.
음식에 들어가고 세 개 파는 거. 그거를 정신이 없어지네.
아, 왜요?
<laughs> 이러면서
훨씬 많이 드셨잖아요.
근데 마지막에 올라오는 탄닌감이 좋네요.
아니 뭐.
이게 문제가 뭐냐면 단 뉘앙스가 빠지면은 신맛이 좀 올라오면서 그거가 커버가 돼야 되는데 신맛도 없고 <laughs>
그게 빠졌어?
그럼 뭐 무슨 맛이야?
단맛도 없고 알코올 맛도 없어.
알코올 맛이야 그냥?
되게 <laughs> 명료하게 모아져서 8강 1조의 승자는 요 도멘필립이고요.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이제 가격을 말씀드리자면 제가 구매한 가격 기준으로 메이오미는 42,000원이고 도멘필립은 제가 선물 받았는데 4만원 후반대에서 5만원 초반대예요. 물론 한 10,000원 정도 비싸다고 가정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요 대결의 승자는 도멘필립이 명확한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저희 두 번째 8강 2조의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